네, What's up 유튜브, 안녕하세요, 아나키입니다. 어, 오늘은 네이버 스토어팜 상위 노출에 대한 모든 포괄적인 내용들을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스토어팜 상위 노출이라는 게 정말 어렵지가 않아요. 정말 어렵지가 않고 상위에 있는 애들을 좀 유심히 들여다보고 계시다 보면 감이 오시거든요. 근데 그래도 모르겠다 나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리한 영상이고 아주 초보적이고 기초적인 내용들을 담았으니까 여러분들 오늘 보시고 한번 내 스토어팜 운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내 몰 한번 점검해 보실 수 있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스토어팜 상위 노출하려면 어떤 요소들을 챙겨야 되는지 시작해 볼까요? Go go go. 네, 여기 이미지 아주 유명한 이미지죠. 아주 유명한 이미지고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하지만 이 이미지를 어, 나 처음 보는데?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이 영상 시청 정말 잘 하시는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요거는 네이버 쇼핑에서 검색이 잘 되는 상품 디비를 만드는 방법들이라고 해서 네이버가 공개한 자료예요. 보시면은 블로그 같은 경우에 여러분 블로그 지수가 있고 포스팅의 지수가 있죠. 블로그도 좀 잘 성장을 시켜가지고 지수가 높아야 되고 글도 검색 노출이 잘 되게끔 키워드라든지 이미지라든지 동영상이라든지 공감 댓글 이런 것들을 잘 조건에 맞춰줘야지 상위에 팍 하고 치고 올라가는 거잖아요. 네이버 쇼핑도 똑같습니다. 네이버 쇼핑도 이제 스토어팜, 이게 스마트스토어 자체의 지수가 있고요. 그리고 상품 등록을 어떻게 잘 하냐에 따라서 얘가 검색 결과 상위에 팍 치냐 아니면 쫙 꼬꾸라지냐 이게 결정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정리해 놓은 도표가 바로 여러분들이 화면에 보이시는 이 도표입니다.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 이쪽에 녹색으로 되어 있는 이 네이버 쇼핑 검색 제공 정보, 여기가 보통 상품 등록할 때 등록할 때 고려해야 되는 요소들이고요. 쇼핑몰 상품 정보 이쪽이 우리 몰 자체를 육성시키는 그런 영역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제일 중요한 게 이 카테고리랑 구매평, 구매 데이터, 신용정보, 가격 비교, abuse 이렇게 해요. 이렇게. 어? 이게 이런 모양이네. 디귿자 모양이네요. 요렇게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쇼핑몰 상품 정보는 다 중요합니다. 여기는 다 중요해요. 여기는 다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는 상위 노출 때문에 중요하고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 브랜드를 위해서 중요합니다. 고객 대응 씨에스 중요하죠. 씨에스를 잘하면 상위 노출되고 안 하고를 떠나서 씨에스를 잘해야 여러분 브랜드가 촉촉 성장을 합니다. 고객 응대, 우리는 고객님들을 왕처럼 모셔야 되는 어떤 의무를 가지고 있죠. 고객 대응 잘해야 돼요. 배송 당연히 배송 빨리 가야죠. 우리 고객님들이 이걸 주문해놓고 이 일, 삼 일 기다리고 있는데 그 기다림의 시간을 지루하지 않도록 빨리빨리 배송을 잘 보내줘야 되고, 결제? 당연히 네이버페이 같이 이제 쉽게 쉽게 결제할 수 있는 모듈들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메타 태그 정보, 태그 메타 정보는 이거는 이제 에스이오의 기본인데 모든 웹사이트, 블로그, 스토어팜, 모든 웹에 존재하는 페이지들은요, 로봇들이 이것들을 수집을 해갑니다. 로봇들이 이제 크롤러라고 하죠. 이 크롤러가 이제 싹 수집을 해가는데 이 크롤러한테 잘 수집해 가라고 태그나 메타 정보들을 잘 입력을 해 주셔야 상위 노출에 조금 더 빨리 반영이 되고 좀 좋은 긍정적인 플러스 점수를 얻는 거예요. 그리고 구매 옵션 같은 경우도 당연히 이 제품을 구매할 때 단일 제품이다 하더라도 제 소비자가 원하는 것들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구매 옵션도 잘 갖추셔야 되고요. 그리고 모바일 대응, 이게 진짜 중요한 이야기인데 여러분, 요새 무슨 얘기들을 많이 하냐면은 모바일 퍼스트 뭐 이런 얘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전에는 웹을 기획하거나 상품 상세 페이지를 만들 때 피씨에서 만들죠. 그래서 컴퓨터에서 보기 좋게 만들어요. 근데 요새는 피씨로 쇼핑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될까요? 거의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소비자들이 모바일로 제품을 검색하고 구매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모바일 퍼스트, 상품 페이지나 랜딩 페이지를 만들 때도 모바일 대응을 잘해야 된다. 모바일 대응을 잘 한다라는 건 모바일에서도 가독성이 높게끔 써야 한다. 그러면 뭐다? 통이미지로 올리는 것보다 텍스트로 올리는 것이 좋겠죠. 이거 굉장한 꿀팁인데 이게 아셔야 될 건데, 가끔씩 그런 분들 계세요. 그냥 통이미지로 뚝 잘라가지고 그냥 올리시는, 물론 통이미지로 뚝 잘라서 올려도 됩니다. 되는데 저는 가급적 스토어팜 제품 상세 페이지를 구성하실 때 블로그 글 쓰듯이 하라고 많이 말씀을 드려요. 왜 그러냐면은 모바일 대응에도 최적화되어 있고요. 가독성도 훨씬 좋고요. 그리고 블로그 글 쓰듯이 글을 쓰게 되면 아무래도 이미지만 있는 것보다 어떤 설명이라든지 부가적인 내용들이 많이 들어가고 그 안에 키워드가 자연스럽게 반복이 되면서 상위 노출에 도움을 준다라는 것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사실 막 내가 막 빅파워몰에다가 막 하루에 주문이 막 천 개씩 들어오고 리뷰가 막 몇만 개씩 되면요, 얘 필요 없어요. 그냥 통이미지로 올려도 뜹니다. 근데 우린 그렇지 않잖아요. 우린 그렇지 않으니까 이런 거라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상품 정보 구성, 여기도 나오죠. 이미지와 텍스트로 구성된 상품 설명, 하나의 이미지로, 여기 이제 직관적으로 얘네가 설명을 하잖아요. 하나의 이미지로 작성된 살프, 상품 설명은, 아니, 발음이 왜 이러니? 하나의 이미지로 작성된 상품 설명은 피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블로그 글 쓰듯이 하세요. 여기까지만 알면 이제 몰 지수는 다 배우신 거예요. 자, 그럼 중요한 여기, 어, 제품 등록할 때 데이터베이스 어떻게 만드는지 이 내용들을 알아볼게요. 먼저 상품명에, 상품명을 작성하실 때 가이드라인에는요, 표준 상품명 준수하여 공식적인 상품 정보를 사용하여 오십 자 이내로 작성하래요. 중복 단어라든지 특수기호, 관련 없는 키워드는 빼고요. 깔끔하게. 이거 블로그 제목 작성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길이가 막 엄청 길 필요도 없어요. 깔끔하게 내 제품 이름, 그리고 내가 노출시키고 싶은 키워드 한두 개, 혹은 조합 키워드 한두 개 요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끝이에요. 더 할 거 없습니다. 자, 이벤트 필드. 이벤트 필드는 상품과 관련된 이벤트, 판매 조건, 할인 가격, 쿠폰 적립 등의 이벤트는 상품명에 기입하지 말고 이벤트 필드를 사용하래요. 이게 제품명에 보면 가끔 제품명만 딱 올려야 되는데 여기다가 뭐 삼천 원 지급 뭐 이런 거 쓰시는 경우들 많은데 그거 쓰지 말고 이벤트 필드에다가 넣으라고 합니다. 상품 이미지. 자, 상품 이미지는요, 고해상도 이미지를 사용하라고 하고요. 이거는 이제 그 기준이 있죠. 스토어팜에 올리는 기준이 있어서 그 기준대로 올리시되 고해상도의 선명한 이미지를 사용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썸네일은 여러 개 등록할 수가 있어요. 그 여러 개를 등록해 주시는 게 좋아요. 하나만 딱 올리는 것보다 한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올리시면은 상위 노출에 굉장히 큰 도움을 준다. 꼭 잊지 마시고요. 자, 다음 카테고리예요. 카테고리는 상품과 관련된 정확하고 세부적인 카테고리. 이게 카테고리가 진짜 중요한 게요. 자, 예전에 사례 하나를 말씀을 드리면, 자, 요거트를 판매하는 사장님이 계셨거든요. 근데 이 요거트를 판매하는 사장님이 뭐, 뭐였냐면 요거트 안에는 유산균이 있죠. 그래서 카테고리 유산균으로 등록을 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문의를 줬어요. 아니 강사님, 요거트를 아무리 검색해도 내 제품이 안 나와요. 그래서 보니까 카테고리 매칭이 잘못되어 있더라고요. 요거트는요, 요구르트, 식품 가공식품 요구르트 이 카테고리에 등록을 해 주셔야 뜹니다. 신기방기하죠. 유산균이 있다고 유산균에 세팅을 하시면 안 돼요. 안 뜹니다. 그럼 유산균에는 뜨느냐? 유산균에도 안 뜨죠. 당연히 제품 뭐 명이나 이런 것들이 다 요거트로 되어 있을 테니까. 그래서 이 카테고리 매칭하는 걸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 카테고리 매칭하실 때 내가 임의로 매칭을 하지 마세요. 임의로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노출시키고자 하는 키워드 한번 검색을 해 보신 다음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카테고리를 확인해 보시고 여기랑 똑같이 만들어 주시는 게 조금 더 좋습니다. 자, 다음 요거는 어, 쭉 읽어보시고 그냥 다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작성을 잘 해주시면 되고, 요 가격 비교 설명을 드리면요, 키워드 중에 아까 요거트를 볼게요. 요거트 키워드 같은 경우에 보면은 자, 일 위에 있는 애가 묶여있죠. 가격 비교로. 이 위에 있는 애는 안 묶여있고요. 안 묶여있고요. 또 묶여있죠. 안 묶여있고, 안 묶여있고, 또 묶여있죠. 자, 요런 키워드 같은 경우에 만약 내가 제조사나 브랜드다 라고 하시면요, 묶일수록 유리한 키워드예요. 이 키워드는 가격 비교로 많이 묶이면 묶일수록 상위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지는 키워드이기 때문에 내가 브랜드이거나 혹은 제조사이거나 그럴 경우에는 여러 종합몰이나 오픈마켓, 뭐 소셜 커머스 같은 곳에 제품을 다 입점을 시켜가지고 가격 비교로 묶는 이런 형태로 상위 노출을 노려볼 수가 있겠고요. 반대로 내가 브랜드나 제조사가 아니라 어떤 그냥 소매상이다, 그럴 경우에는 여기 묶여있는 애들의 제품을 사입을 해서 최저가로 여기에 등록을 해가지고 공짜로 트래픽을 얻어먹는 그런 방법을 써볼 수도 있죠. 근데 후자 같은 경우는 사실 어려워요. 후자 같은 경우에는 제품을 보는 눈도 있어야 되고 제품 사입력이 좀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박리다매로 팔아야 되잖아요. 얘네보다 싸게 올려야 되기 때문에 얘네보다 싸게 올리고서도 마진을 좀 취하려면 담해가 일어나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담해, 담해가 가능하려면 제품군이 굉장히 다양해야 돼요.
엄청 많은 제품들을 구비를 해서 깔아야 되는 뭐 그럴, 그렇게 세팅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게 아니라면 트렌디한 제품들을 빨리빨리 포착하는 어떤 그런 상품을 보는 시각, 그런 것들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후자 같은 경우에 좀 어렵고, 전자 같은 경우에도 어렵긴 어렵죠. 내가 브랜드나 제조사가 아니면 이제 하기가 어려우니까. 그래서 물건을 이제 소위 떼다 파시는 소매상 분들은 이렇게 묶여야만 올라가는 이런 키워드에서 승부를 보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플래티넘 이렇게 가야 돼요. 결국에는 몰 지수를 많이 쌓아서 이런 애들이랑 비비는 수밖에 없습니다. Good 서비스 달고 내 몰 자체의 지수를 압도적으로 높여서 키우는 거죠. 그리고 제품 많이 팔고요. 자, 가격 비교까지 알아봤고요. 그 다음 구매평 구매 데이터 저희가 동시에 말씀을 드리면요. 결국에 많이 팔리는 놈이 장땡입니다. 많이 팔리는 놈이. 많이 팔고 리뷰 많이 달리고 찜 많이 받고. 찜은 이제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찜은 크게 중요하진 않고 많이 팔리고 리뷰 많이 달리고 좋은 리뷰죠. 이런 애가 상위에 노출됩니다. 요거는 예시를 한번 보면서 요 내용들을 한번 리마인드 시켜드릴게요. 자, 다음 신용정보인데, 이 신용정보 같은 경우에 네이버페이 가맹점 같은 경우는 이제 배송이라든지 결제에 대한 페널티가 없어야 돼요. 페널티가 아까 good 서비스 달려 있었죠. 그리고 good 서비스 달려있는 애들처럼 이 몰 자체의 신용도가 굉장히 높아야지만 상위 노출에 유리합니다. 다음 스팸 abusing. 자, 요거 얘기하면서 제가 오늘 꼭 오늘 꼭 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스토어팜 가라결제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저 사실 구독자도 많이 없고 진짜로 이렇게 문의하실진 몰랐는데요. 아, 정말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되냐고. 보시면 여러분, abusing, 스팸, 키워드를 너무 반복하게 쓰거나 혹은 키워드를 대중적인 걸 써놓고 막 제품을 이상한 걸 보여주거나 가라 결제를 넣거나 리뷰를 조작하거나 찜 뭐 품앗이를 하거나 이런 것들이 다 abusing이거든요. 여기 abuse 써 있잖아요. Abuse. Abusing을 하게 되면은 페널티를 먹습니다. 페널티를 먹고 가라 결제도 abusing의 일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몰이 그냥 하루아침에 훅 하고 날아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쉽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가급적이면 진짜 물건이 잘 팔릴 수 있게 좋은 물건들을 세팅해 주는 게 원칙적으로는 맞는 이야기죠. 내 몰의 지수를 잘 쌓고 브랜드 파워를 키우고 좋은 제품들로 소비자들에게 진실되게 다가가서 좋은 브랜드가 되는 것, 그걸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말이 쉽지 솔직히 이게 야 되겠냐고. 이게 말처럼 될 것 같았으면 씨, 나는 진짜 삼성전자 대기업도 키웠겠다. 씨. 그렇다 보니까 현실이 그렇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가라결제에 대해서 많이 문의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정말 저는 최후의 수단으로 사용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진짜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필요하다 하시면 어, 제 페이스북 메신저로 메신저를 주시면 제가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그래서 우리는 알아봤습니다. 몰 지수가 되게 높은 몰에서 상품명, 키워드 잘 작성하고요. 카테고리 잘 구분해가지고 많이 팔고 리뷰 많이 받고 abusing 안 하고 깨끗하게 영업하면 상위에 노출이 된다.
자, 진짜 그런지 한번 볼게요. 자, 네이버 쇼핑에 귤을 검색을 해봤습니다. 여기 일, 이, 삼, 사, 이 네 개는 광고니까 빼고요. 일 위, 이 위, 삼 위를 볼게요. 일 위, 이 위, 삼 위. 자, 제일 먼저 뭐라 그랬죠? 제일 먼저 몰 지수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몰 지수 볼게요. 여기 보면은 프리미엄몰이에요. 빅파워몰이고요. 빅파워몰이고요. 굿서비스고요. 굿서비스고요. 그냥 이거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얘가 더 높아요. 순위가 얘네, 얘네들보다 높을 수밖에 없어요. 프리미엄에 굿서비스에 푸드윈도에 다 달려있죠. 얘는 빅파워몰이고요. 얘는 빅파워몰이고 굿서비스 달려있고요. 자, 몰 지수에 따라서 이렇게 순위가 일단 기본적으로 달라지게 됩니다. 자, 그럼 보세요. 얘는 빅파워몰의 굿서비스, 얘는 빅파워몰인데 얘가 얘보다 순위가 낮죠. 순위가 낮아요. 그러면은 요 옆에를 보는 거예요. 얘는 썸네일도 뭐 이렇게 세 개가 다르게 썼는데 제주 노지 감귤 짧죠. 블로그 상위 노출 해보신 분들 감이 살짝 오죠. 얘는 제품명이 짧고 감귤이란 키워드가 중간에 빡 들어가 있어요. 얘는 이난의 제주 서귀포 특 효돈 감귤 이렇게 밀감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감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실은 키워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말씀드렸어요. 감귤이란 키워드만 있으면 돼요. 그럼 세 개를 한번 눌러보, 눌러보자고요. 자, 일 위에 있는 애는 일단 지수 자체도 높은데 상품명에 아, 이런 옵션들도 다 잘, 옵션들도 잘 갖춰 놓으셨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썸네일 네 개 정도 넣는 게 좋다고 네 개 다 깔끔하게 완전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 넣어놨죠. 일 위는 일 위인 이유가 있습니다. 리뷰 만 천 개 오졌다리 오졌다. 이 리뷰가 많아. 이게 마, 많이 팔렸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볼게요. 현재 상품 일 일 이내에 판매가 백십칠 건 일어났네요. 백십칠 건. 아, 많이 팔렸죠. 이 일 이내에는 삼백칠십일 건, 삼 일 이내에 백이십삼 건 이렇게 해서 뭐 한 이만큼 팔렸어요. 이 위에 있는 애 볼게요. 이 위에 있는 애, 어우, 얘 같은 경우에는 잘못한 게 뭐냐면은 이런 이미지가 필요가 없는 거예요. 제주 감귤 이미지긴 한데 이건 사람이 검수하는 게 아니고 로봇이 검수하는 거잖아요. 나무로 인식을 하죠. 오히려 깔끔하게 귤만 착 나오는 게 좋아요. 이런 거는 상세 페이지로 다 빼야죠. 상세 페이지로 빼고, 이게 아마 이제 어 잘못 배운, 잘못 배웠다기보다 음, 뭐라고 설명을 드려야 될까요? 약간 어설프게 배우신, 썸네일을 여러 개 넣으면 좋다고 해서 그냥 막 아무거나 막 갖다 넣으신 거죠. 어쨌거나 뭐 이런 것도 방법이 될 수는 있겠지만 가급적 우리는 여 앞에 푸드 윈도우 여기 이분처럼 이렇게 딱 깔끔하게 귤이 돋보이게 나온 이런 것들을 넣어주자라는 거 한번 짚고 넘어가겠고요. 여기도 뭐 이렇게 옵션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리뷰도 많아요. 많이 팔렸어요. 이만 개. 네, 많이 팔리는 게 뭐다? 장땡이다. 밑에 보면 일 일 이내에 오백육십 건, 천삼백 건. 얘보다 훨씬 많이 팔렸죠. 이난애가 훨씬 많이 팔렸어요. 가격도 더 저렴하고요. 훨씬 많이 팔렸고 리뷰도 훨씬 많아요. 그런데도 얘가 이 위인 이유는 뭐다? 몰 자체가 얘는 프리미엄이고 얘는 빅파워다. 그리고 썸네일을 얘는 되게 잘 썼고 얘는 어떻게 abusing스럽게 썼다. 뭐 그런 차이들이, 미묘한 차이들이 있겠습니다. 삼 위에 있는 애 볼게요. 삼 위에 있는 애를 보면은 세 개, 뭐 썸네일 깔끔하게 썼죠. 이렇게 원래 로고 넣는 거 네이버가 안 좋아해요. 하지만 어쨌든 이렇게 세 개 깔끔하게 잘 썼고 옵션 잘 구성해 주셨고 뭐 여기에 리뷰 혜택이나 뭐 이런 혜택들도 잘 달려 있고요. 리뷰 천육백 개. 아까 앞선 애들에 비해서는 덜 팔렸죠. 일 일 이내 백오십사 개. 그렇죠. 실제로 판매량이 앞선 이들보다 조금 적죠. 순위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결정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뭘, 뭐를 어떻게 키워나가야 될지 싹 감이 오죠. 싹 감이 오실 거예요. 감이 안 오시면 큰일인데. 감이 오셔야 될 텐데. 네이버 쇼핑에서 상위 노출되기 좋은 상품 정보들을 좀 알아봤는데요. 여기에 이제 우리가 꼭 알아둬야 될 게 요거 요거. 오른쪽 상단에 표시된 숫자가 클수록 중요하지만 골고루 만족시켜야만, 그죠? 어느 한두 개를 충족시켰다고 상위에 치는 게 아니라 골고루 만족시켜야지만 좋다라는 부분인데, 이제 이런 더하기 삼 점 더하기 삼 점 이 숫자들이 바뀌어요. 매번. 어떨 때는 이게 플러스 오였다가 어떨 땐 이게 플러스 팔이었다가 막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이게 이제 로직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 조건은 그대로예요. 대신에 어디에다 가중치를 더 많이 주느냐. 자, 요거 말고 이제 여기에서 말하지 않은 부분들이 바로 이제 클릭률. 이렇게 막 얘가 클릭을 많이 받으면 순위가 찔찔찔 올라오기도 합니다. 이렇게 클릭률. 그래서 요 제목 같은 경우도 이렇게 짧게 써주는 게 좋은 게 클릭을, 클릭률이 높아요. 짧은 제목들이. 그래서 상위 노출에 유리하다라는 부분들이고, 자, 로직은 언제나 언, 언제 어느 때 바뀔지 모릅니다. 상위 수시시 때때로 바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늘 상위에 있는 아이들을 잘 분석해 가면서 내 몰을, 어, 현명하고 지혜롭게 키워나가는 노력들을 하셔야 되겠죠. 네, 오늘은 스마트스토어, 스토어팜 상위 노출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아주 기본적이고 반드시 알아야 될 요소들에 대해서 쏙쏙 배워봤습니다. 사실은 여기까지만 하면 끝이에요. 뭐 더 할 게 없어. 요 뒤에서부터는 이제 운영의 묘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잘 발휘를 하느냐, 이제 그 차이지 사실 더 배울 건 없습니다. 여기서 디테일하게 이제 아주 테크니컬한 것들을 좀 말씀드리고 부분들이 있어요. 이제 키워드를 쓸 때 예를 들어서 뭐 키워드를 어떤 식으로 조합을 해서 조합 키워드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느냐, 가격 비교 묶을 때 어떻게 썸네일을 쓰고 어떻게 해야 가격 비교 잘 묶이느냐, 뭐 이런 아주 디테일한 몇 가지 스킬들, 테크닉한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 있는데, 사실 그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이게 말이 좋아 테크닉이지 꼼수거든요. 꼼수. 그러니까 꼼수 언제나 그렇지만 꼼수는 정석을 이길 수가 없어요. 꼼수는 그냥 그때그때 빨리 가기 위해서 좀 약간 새치기 하는 느낌인 거지 언제나 정석이 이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들만 가지고도 충분히 여러분들의 몰을 성공적으로 키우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 저는 마케터 아나키였고요. 오늘 스토어팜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들려드렸는데 어떻게 좀 재밌으셨나요? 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마케팅 이야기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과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